떡볶이 드릴까요?
아, 그리고 어머니.
네네.
아, 떡볶이라면서 계란도 한 개 주고 그래야지.
아, 예, 예.
그리고 오뎅이 너무, 오뎅이 너무 없어요.
도지사님 너무 소탈하십니다.
<laughs> 소탈하게 아니라 원래 사는 게 다 그러죠 뭐.
예, 예. 예.
안 보는 데서 잘 먹고.
아, 감사합니다, 어머니. 화이팅!
이건, 이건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나중에 제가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김종민 의원. 네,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저기, 홍정민 의원님, 홍정민 의원. 네. 농산 인심이 좋아요.
제가 나중에 더 좋은 나라 만들어서요.
네.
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행복하게.
네, 감사합니다.
건어물 파시는 거예요?
예, 예.
요새 건어물 중에 제일 권장할 만한 맛있는 게 어떤 거예요?
예. 맛있는 거는 뭐 전부 냉동이고 뭐 이런 이런 거는 생물이고.
아, 그래요? 생물이고.
예. 예, 냉동 같은 거는
참가자미 이게
이게 물가재미고 이건 참가재미고.
참가자미. 이건 어떻게 팔아요?
이거는 이만 원, 이런 거는 삼만 원.
아니, 뭐가 이만 원?
한 소고리, 한 소고리.
한 소고리에?
예, 한 소고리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한 마리 이만 원.
아니, 열세 마리, 열네 마리.
저거는 서비스, 서비스.
어머니 갑자기 대답을 하시는데. 열한 마리인데.
이렇게 열세 예, 예, 그래요.
아니, 막으면 집다 말아요. 그치, 그치. 얼마, 이만 원?
예, 예.
아무도 안 하겠다, 큰일 났다. 아니, 이상하게 들었어.